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10월 25일이고요. 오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례대표 폐지에 대한 논란이 지금 굉장히 가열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이거 비례대표 없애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요. 국회의원 수도 줄이고 비례대표도 없애고 국회의원 특권도 폐지하는 게 국회를 개혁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송상현 서울대법대 명예교수, 윤석열 대통령의 은사죠. 특권 폐지를 국회부터 시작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특히 최근 김의겸의 그 청담동 술자리 허위사실 관련해서 면책특권으로 봐주겠다, 불송치하겠다라는 경찰의 결론이 나고 나서부터 많은 분들이 이거 비례대표 가만히 둘 수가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0월 청담동 술자리 의혹을 제기해서 명예훼손 혐의를 받은 열린민주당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 의원 김의겸이가 어제 경찰의 불송치 처분을 받았습니다. 허위사실로 밝혀졌지만 국회의원의 면책특권을 경찰이 적용한 것입니다. 김의겸이는 이재명의 영장 전담 판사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대학 동기라는 허위 사실을 말해서 또다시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올해로 60년을 맞는 국회의원 비례대표제를 두고 회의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초 비례대표제는 지역 대표성을 띠는 지역구 의원과 달리 직능을 대표하고 사회적 약자를 배려한다는 취지로 도입됐습니다. 예전에는 전국구라고 불렸었죠. 하지만 중앙당의 줄세우기와 자질론 시비 등으로 그간 비판 여론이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2020년 21대 총선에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교묘히 활용한 위성정당 출신의 비례대표 의원이 대거 양산이 되고 이들이 3년 6개월간 의정활동이 좋은 평가를 받지 못하면서 또다시 도마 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21대 총선에서 당선된 비례대표 의원 47명 중 정의당과 국민의당 8명, 두 당 합쳐서 8명을 제외하면 39명은 위성정당 출신입니다. 조진만 덕성여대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당시 급조된 위성정당은 제대로 된 검증 과정도 건너뛴 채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이 때문에 자질이 부족한 이들의 국회 입성이 사실상 프리패스였습니다. 라면서 지난 3년 6개월의 의정활동을 훑어봐도 정책적으로 돋보인 비례대표 의원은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21대 비례대표 의원의 면면을 뜯어보면 전문성보다는 정파성이 강했습니다. 변호사 출신으로 처럼회 소속이었던 최강욱이는 2021년 민주당이 주도한 검수완박 법안 통과에 앞장선 인물입니다. 당시 최강욱이는 조국의 아들 허위 인턴 증명서 사건의 피의자 신분이었습니다. 관련 재판을 받는 와중에도 검찰 등 사법기관을 피감기관으로 둔 국회 법제사법위원으로 활동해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양이원영이는 지난 4월과 7월 두 차례에 걸쳐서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 반대를 주장한다며 일본을 찾기도 했는데요. 도쿄 한복판에서 일본인이 알아보지 못하는 한글이 적힌 현수막을 들고 시위했습니다. 9월에는 후쿠시마 이슈를 키운다며 미국 뉴욕을 방문했습니다. 그야말로 나라 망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윤평준 한신대 명예교수는 비례대표 의원은 당 지도부의 눈도장을 찍어야만 향후 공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최전방 공격수를 자임하곤 하고 지도부는 그들을 전위부대로 써먹곤 했다면서 결과적으로 초당적 의제를 이끌어가야 할 비례대표가 오히려 극단적인 진영 논리를 강화하는 수단으로 전락했다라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 출신 윤미향 무소속 의원은 아직도 국회의원입니다. 정의기억연대 후원금 횡령 혐의로 지난 9월 2심에서 징역 1년 6개월 및 집행유예 3년의 의원직 상실형을 받았습니다. 1심에서 인정 횡령액은 1,718만 원이었지만 2심에서는 8천만 원으로 커졌습니다. 윤미향이는 9월 도쿄에서 열린 조총련 행사에 참석하기도 했는데요. 더 황당한 것은 대한의사협회 몫으로 국회에 입성한 신현영 민주당 의원, 닥터카를 탑승해서 논란을 만들었습니다. 변호사 출신 양정숙 무소속 의원은 더불어시민당 소속으로 당선된 직후 부동산 명의신탁, 공직자 재산신고 누락 의혹이 불거져서 당에서 제명되기도 했습니다. 비례대표 의원은 통상 임기 후반기가 되면 자신의 지역구 찾기에 골몰하곤 한다고 합니다. 비례대표로 재공천 받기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의정활동보다는 마음이 콩밭에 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데요. 민주당에서는 김의겸, 양이원영, 이수진, 그리고 국민의힘에서는 허은아 등이 현역 지역구 의원이 있는 곳을 출마지로 삼고 뛰고 있습니다. 한 국회 보좌진은 우리 의원, 비례대표 의원 얘기하는 거죠. 예비 출마지에 툭하면 내려가 각종 행사에 얼굴을 들이밀고 있다면서 그래야 해당 지역 당내 경선이라도 통과할 수 있지 않겠나 임기 후반기는 솔직히 지역구 의원이랑 차이가 없다라고 전했습니다. 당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을 찾아서 이사하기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 대선 후보 당선인이던 시절 수행실장을 지낸 이용 국민의힘 의원은 김웅의 지역구인 송파갑으로 이사했었다가 얼마 뒤 경기 하남으로 다시 이사를 갔는데요. 하남의 인구가 늘어 분구가 유력한데 이를 노리고 움직이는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결국에는 뭐 당을 갖다가 새로 만들어서 위성정당을 만들어서 그걸 다시 뭐 합당을 시킨다든지 제명을 시킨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야말로 급조된 비례대표 의원들을 양산시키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지역에서 확실하게 심판을 받는 거잖아요. 재선 의원, 삼선 의원은 심판을 받는 거고 초선 의원은 그 선택을 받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비례대표는 무슨 기준으로 국회의원이 된다는 겁니까? 그냥 당에 따라 되는 거잖아요. 아무나 어부지리로 국회의원이 되는 겁니다. 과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비례대표 폐지해야 될까요? 아니면 비례대표 의원 계속 유지해야 될까요? 그리고 국회의원 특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회의원 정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200명. 이게 헌법에 200명 이상이라고 돼 있으니까 개헌하지 않고도 국회의원 200명으로 줄일 수 있는데요. 그러기 위해 가장 쉬운 방법은 있는 비례대표 없애면 되지 않겠습니까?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필요한 뉴스 여러분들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